현재 부동산 규제 정책으로 공동주택과 오피스텔 등 투자하는 것에 있어 매우 제한적이 되어버렸습니다. 주택 위주로 규제가 강화되며 지속적으로 이어지자 규제 부분에 있어 비교적 부담이 없는 투자 상품에 관심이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바로 상업시설의 경우 다른 상품들에 비해 규제 영향이 없는 투자 상품입니다. 타 지역에 대비해 높은 지가 상승률을 나타내고 있는 수원에 투자 상품 상업시설이 있어 소개합니다. 라임스퀘어 수원인데요. 라임스퀘어 수원은 수원 고등지구에 위치합니다. 정확한 주소는 수원시 팔달구 고등동 백사십일에서 십팔 번지에 위치합니다. 근린 생활시설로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오 층까지의 규모로 지어지며 총 서른 실의 공급이 진행되어집니다. 일 층에는 전용 아홉 평에서 열다섯 평으로 설계되어져 편의점, 약국, 부동산 등의 소매 운영에 좋은 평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열아홉 평에서 스물일곱 평으로 학원이나 미용실, 병원 등을 운영하기에 좋은 면적으로 구성되어지며 오 층은 스무 평에서 마흔한 평대의 대형 크기로 각 테라스도 제공이 되어집니다. 이곳은 카페나 애견 카페, 태권도 등 큰 평수가 필요한 업체가 들어오기에 좋은 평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법정 열아홉 대보다 많은 스물한 대로 넓은 주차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임스퀘어 수원은 수직 상가의 단점을 극복하는 외관과 다양한 동선으로 특화 설계되어 있으며 옥상 정원도 계획되어 있어 우수한 상품성을 띠고 있습니다. 외관을 고급스럽게 퀄리티 있는 상가로 주위의 관심도를 높이며 임차 메리트를 제공하며 삼면이 도로변에 배치되어 건물의 접근성과 상층부의 가시성, 노출도도 확보되어 있습니다. 각 호실의 광폭 모듈 설계로 넓은 공간을 설계해 공간 활용성을 극대화하였고 숏컷 특화 동선으로 동선 단축, 이용객을 확보합니다. 라임스퀘어 수원은 수원 고등지구의 개발로 인해 서울 접근성이 뛰어나 지역가치 상승에 기대가 매우 큰 곳입니다. 금리 인상에 따라 임대 수익과 지가 상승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개발에 대한 부분을 보시게 되면 수원 도시철도 일 호선 트램 노선 개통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트램을 중심으로 한 대중교통 활성화를 촉진시켜 자차가 없어도 불편함이 없는 도시를 만들며 사람 중심의 도시교통 체계 조성으로 도시교통수단을 넘어 명물이자 관광자원으로 이미지를 부여할 계획입니다.
또한 지티엑스 C 노선 개발에 따라서 서울 접근성과 지역가치 상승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현재 민간 투자사업 심의는 통과 상태이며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 및 실시협약 체결 상태입니다. 그리고 수원역 수원발 케이티엑스 직결사업 실시 계획이 승인 완료되어 수도권 교통의 중심 메카로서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라임스퀘어 수원 인근의 문화복합시설인 스타필드가 이십사 년 입주 예정에 있습니다. 스타필드가 준공되어지면 지역의 경제 활성화와 고용 효과가 높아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약 육천 세대의 잠정적 유효 수요를 보유하고 있어 풍부한 배후 수요와 노후 이미지 개선에 따라서 지역 관심도가 더 증가할 것입니다. 예시를 들어보자면 고양시 스타필드가 입점된 후 그곳의 공동주택 시세가 큰 상승 변화가 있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수원 팔달구가 타 지역에 비해서 지티엑스와 택지 개발 등 개발 호재로 지가 상승률을 계속 보이며 시세 주도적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사업지 인근의 수원 유명 상권은 경기에 민감한 유형으로 분석되어져 풍부한 배후 수요 바탕으로 안정적이며 매출액 및 안정적 수익률 확보가 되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수원 팔달구에 인접해 있는 타 지역과 경기 지역을 비교했을 때 상권의 안정성이 높아 임차 수요와 관심 유입이 기대되어지고 있습니다. 수원시 배후 수요가 탄탄한 곳에 신규 분양 상품으로 관심도가 계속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근에 분양한 상가도 풍부한 배후 수요를 바탕으로 조기 분양 마감이 되었습니다. 많은 개발에 호재가 있으며 이미 안정적인 상권이라 분석되어진 자리에 마지막 분양입니다. 전매가 가능하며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고 부동산 규제를 받지 않는 곳으로 투자에 있어 매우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라임스퀘어 수원에 대해 안내해드렸는데요. 오늘도 중요한 내용이 많았으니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